여러분의 발걸음을 대신하여 3090부동산 임소장이 산다. 예, 오늘 도착한 곳은요, 대부도 단지 안에 있는 전원주택이에요. 정원, 텃밭 잘 되어 있고요. 특히 도시가스 난방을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보다시피 이 뒤쪽에 있는 주택이고요. 이쪽으로 와보시면요, 정원도 잘 되어 있어요. 향나무도 있고요, 감나무도 있고, 그리고 정원에 여러 가지 채소들을 유기농으로 심고 계신 건데요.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명이 거주하여 살기 좋은 전원주택이며 도로도 넓어서 차량 진입이 편리합니다. 외부 현황은 여러 가구가 모여 있어서 외롭지 않고 활기찹니다. 이웃들이 많아서 무섭지도 않습니다. 버스 정류장도요, 가깝고요. 중고등학교도 가깝습니다. 경계사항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보일러는 거의 유일무이한 도시가스 보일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주변 주택이 거의 매매하지 않습니다. 대부도 초입하고는요, 약 8.2km입니다. 외부는 전원주택들이 모여 살고 있으며 농경지, 임야, 바닷가 인근입니다. 큰 도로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도로가 약 6m로 차량 진입이 편리합니다. 이제 같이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현관부터 차근차근 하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좌측에는 신발장이 잘 되어 있고요. 거울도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블랙톤의 깔끔한 현관이고요. 방충망도 잘 되어 있고요. 또한 3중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보시면요, 큰 안방이 있어 가지고요. 거기는 붙박이장 그리고 환기창이 잘 되어 있고요. 또한 좌측으로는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넓게 잘 되어 있어 가지고요. 쓰시기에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또한 뒤쪽에 보시면 2층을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그래서 2층을 올라갈 수 있고요.
계단 옆에는 당연히 뭐가 있을까요? 네, 창고가 있어가지고요. 수납이 편리할 것 같아요. 뒤에는 또 장식장이 있어가지고요. 멋을 더했다 합니다. 이제부터 주방 쪽으로 한번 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주방에 왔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넉넉해 가지고요. 요리하시기에 편리할 것 같고요. 하부장, 상부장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수납이 편리하겠죠. 또한 좌측에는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냉장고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는 다용도실이 있어요. 그 다용도실에는 세탁기도 놓을 수 있고 수납도 좋고 그리고 외부로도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 가지고요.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앞에 거실 부분이 있는데요. 거실 부분 같은 경우도 TV 놓을 수 있고 소파 놓을 수 있고 또한 큰 창이 있어 가지고요. 네, 조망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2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에 올라왔습니다. 2층에 올라간 계단이요. 나무로 잘 되어 있어 가지고요. 상당히 예쁘고 그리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네요. 뒤에는 보시면요. 방이 하나 있어요. 이 방은 넉넉해 가지고요. 옷도 수납할 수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있어 가지고 사용하시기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이제 다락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가 조그만한 발코니예요. 그래서 경치도 좋을 것 같고요. 좋은 공기 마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다락방 한번 가볼게요. 예, 다락방은요, 보시다시피 좀 사선으로 되어 있어요. 보너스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수납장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아이들이 놀기에도 상당히 좋답니다. 여러 가지 방 구조도 해가지고요. 여러 가지 방을 꾸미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매물번호 960번입니다. 제목, 도시가스 난방, 정원, 텃밭이 좋은 주택. 소재지는요, 대부 남동입니다. 토지 면적은 117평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요, 2층 약 30평 정도 되고요. 방 2개, 다락방 하나, 욕실 2개, 입주 가능일은 협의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생산녹지 지역입니다. 구조는요, 일반 목구조이고 단독주택입니다. 방향은 남서향, 거실 기준입니다. 난방은요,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은 상수도입니다. 주차는 한 대 가능하십니다. 준공인가는요, 2019년 9월입니다. 가격은 매매로 진행합니다. 특징을 보시면요, 도시가스 난방으로 난방비가 절감됩니다. 단지형으로 살기 좋으며 주변에 산책로도 있습니다. 세컨하우스식으로 이용하여 거의 새 것입니다. 바닷가도 인근입니다. 시내도 가깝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모던 스타일의 대부도 전원주택 영상 어떠셨나요? 주택 구입하시는 분들은요, 도시가스 있는 곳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큰 도로에 들어오는 도로 상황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전문가와 상담하고 대부도 전원주택 고르시면 실패할 확률이 줄어들 겁니다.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